공동체 캠핑 문화를 즐기면서 일상에 돌아갈 때는 오늘을 긍정하고 내일을 희망할 수 있는 그런 나로 이제 만들어지는 축제가 새만금 노마드 페스티벌이고요.
이곳은 축제 현장의 중심지인 캠핑 마을입니다. 참가자들은 이곳에서 작은 마을을 이뤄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면서 공동체 생활을 합니다.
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.
됐다, 완성.
It's a really good experience to come out here and see other cultures.
사흘 동안 캠핑을 하지만 먹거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이 같은 노마드 시장이 운영돼 캠핑에 필요한 먹거리와 식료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
이게 쿠폰을 통해서 다양한 물건들도 살 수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미래의 땅 새만금에서 펼쳐진 캠핑형 이색축제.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대표하는 캠핑 축제로 도약하길 기대해봅니다. 국민리포트 홍정입니다.